책은 음, 한 가지 방법인 것 같아요. 요새는 뭐 인디 밴드, 인디 음악, 인디 영화 뭐 이렇게 유튜브 영상도 저는 각자의 개성을 담는 인디 영상물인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저도 <laughs> 열심히 촬영하고 있고요. 이렇게 자기만의 색을 표현하는 음, 우리나라가 되었으면 좋겠어요. 음, 그동안은 기존의 방식대로 또 조금 더 상업적인 거에 포커스를 맞췄다면 이제는 자기만의 색깔을 얘기하는 시대가 점점 올 거라고 저는 믿거든요. 그래서 저희가 별별수다라는 글의 제목을 쓴 이유도 숨겨진 이런 엄마들의 재능이 다시 반짝반짝 빛나기를, 엄마들도 존재로서 다시 한번 인정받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별별수다라는 제목을 만들게 되었습니다. 현재 저희 책 별별수다는 인디펍 음, 이라는 온라인 서점에서 판매하고 있고요. 어, 음, 조만간에 아무래도 알라딘에 입고가 되지 않을까 합니다. 어, 여러분이 많이 읽어봐 주셔서 감사하고요. 음, 저는 건강한 사회가 되려면 자기 자신의 마음을 잘 알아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그리고 그거를 알아가는 과정에 글쓰기가 많이 도움이 되는 것 같습니다. 특히 저에게는요. 안녕하세요. 문화기획 Chang hyosun입니다. <laughs> 어제 그 마트 대신 부동산에 간다 김유라 작가님 그 유튜브에 라이브로 출연하고 어, 어제 새벽에 집에 돌아왔거든요. 음, 어제 독립출판으로 작가 되는 법이란 주제로 이야기 나눴는데 <laughs> 어, 이야기를 충분히 못 해드린 것 같아서 더 자세히 설명드리려고 유튜브 지금 촬영하고 있습니다. 어, 제가 최근에, 아, 올해 어, 독립출판으로 두 권의 책이 나왔어요. 음, 이거는 이월에 작업해서 사월에 나왔고요. 이 책 별별수다는 제가 엄마들을 모집을 하고 기획, 강의를 기획을 해서 인쇄, 디자인, 제작 모두 맡, 맡, 맡고 유통까지 지금 진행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두 권의 책이 나왔고, 음, 저는 두 번 글을 쓰게 되었습니다.
어, 제가 글을 쓰게 시작하게 된 거는 김유라 작가님 덕분이라 가지고 음, 되게 감사했고, 그렇게 삼 년이 흐르고 책이라는 결과물을 가질 수 있어서 어, 많이 기뻤어요. 음, 음, 기존에 알듯이 교보문고나 알라딘 이런 큰 대형 유통망에 음, 기획출판으로 출간을 한 게 아니고 지금은 인디펍이라는 온라인 음, 독립출판 음, 온라인 서점에서 판매를 하고 있고요. <clears throat> 일반 오프라인으로는 어, 음, 독립서점이 최근에 많이 생겼거든요. 전국에 한 오백여 곳 정도가 있는 것 같아요. 음, 저희도 이제 온라, 온라인도 판매하고 오프라인에도 입고할 예정입니다. 오늘은 그 독립출판이 무엇인지 많이들 모르시는데 음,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려고 해요. 어, 독립영화는 많이 들어보셨죠? 결국은 출판을 출판사에 맡기지 않고 이제 이 글을 쓰고자 하는 작가, 창작자가 자기 의도대로 어, 글을 쓰고 책을 형식에 구애받지 않고 만드는 방식이에요. 근데 책을 만들었으면 어딘가에 팔아야 되잖아요. 그래서 어, 이런 그 온라인상에 독립출판을 전문적으로 유통해 주는 곳이 인디펍이라는 곳이고, 최근에 강남역에도 굉장히 큰 스토리지 북앤필름이라는 독립출판 서점이 있고요. 음, 여기저기 동네에 어, 독립출판 서점이 많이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어, <clears throat> 독립출판의 장단점이 있는데, 음, 책을 더 많이 팔기 위해서는 <laughs> 어, 기획출판이 아무래도 유명 출판사에서 음, 도와주시는 게 좀 더 수월할 수가 있고요. 어, 기획출판을 하려면 먼저 이 이제 본인이 작가가 어, 어떤 글을 쓰고 싶은지 또 그 출판사에 맞춰서 출간 기획서를 작성해서 내게 돼요. 그럴 때는 출판사는 이 책이 정말 얼마나 팔릴 것인지 일단은 수익성을 보고 기획안을 검토하거든요. 근데 제가 진행했던 독립출판에서는 어, 뭐 기획안 만드는 것도 배우지만 결국은 본인이 쓰고 싶은 이야기를 잘 다듬어서 독자가 읽었을 때, 음, 독자에게 무언가 메시지를 주고 싶어서 글을 쓰는 거잖아요. 책을 내고. 음, 결국은 똑같은데 어떻게 보면 조금 더 자신의 이야기를 솔직하게 쓸 수 있는 장점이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좀, 음, 주제가 특별하거나 약간 마니아 기질이 있는 그런 출간물로도 독립출판으로 많이 출판이 되고, 제가 한 이십 년 전에 홍대에 가끔 가다 보면 음, 독립서점이 그때도 있었던 것 같아요. 저는 디자인을 전공했기 때문에 어, 그래픽물로 작업물로 책자가 있거나 아니면은 사진 작업물로 책자를 많이 봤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저희가 보면 뭐 교보문고 가면 엄청 책이 많잖아요. 그렇지만 또 그런 독립서점에 가도 또 다른 그 분위기의 책들이 굉장히 많이 있거든요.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각자의 이 창작물을 많이 발표하고 있구나를 <laughs> 아시게 될 거예요. 그래서 요새는 책을 사람들이 많이 안, 안 읽는다고 하지만 저는 삼 년 전부터 그 김유라 작가님의 강의를 통해서 블로그를 쓰면서 어, 제가 가지고 있었던 어떤 어렸을 때 내면의 갈등 이런 게 많이 해소가 됐었어요. 음, 그 부분이 글을 통해서 많이 해소가 됐기 때문에 글 쓰는 거를 굉장히 엄마들에게 강추하고 싶어요. 특히 저처럼 칠십 년대생의 엄마들은, 음, 저희 부모님들은, 어, 이렇게 굉장히 열심히 이제 저희 나라를 이, 이끌어 가신 일꾼이셨잖아요. 열심히 일하셨고 그만큼 저희에게 감정적인 교류는 많이 없었던 것 같아요. 하지만 지금 저희가 아이를 키우면서 아이들과 교류하고 감정을 나누는 일이, 즉 마음을 알려주는 일이 되게 중요하다는 거를 아이 키우면서 느끼거든요. 근데 저는 저희 이 엄마 또래는 감정을 제대로 공감받아 본 적이 많이 없어서 아이를 잘 공감해주는 것도 저는 솔직히 <laughs> 많이 어려웠었어요. 그래서 어, 내가 왜 이렇게 힘들지? 아이 키우는 게 왜 이렇게 힘들까? 그 고민을 많이 했었는데 글을 쓰면서 아, 내가 받고 싶었던 마음이 받아본 적이 없으니까 내 아이가 원했을 때도 내가 줄 수 없었구나. 그런 부분이 마-, 매우 안타깝고 글을 쓰면서 마주하게 되고 많이 슬펐던 것 같아요. 그런데 주변에 책을 쓰신 엄마들이 한두 명씩 나오고 저도 이제 카페에서 엄마 작가가 되다라는 북토크를 진행하면서 그렇게 자기 개발로 책을 내신 분들을 만날 때마다 자기가 가지고 있던 문제점 혹은 결핍을, 어, 다들 극복하신 거예요. 그 내용을 책에 담은 경우가 많았거든요. 그걸 보면서, 어, 어쩔 때는 이 방법대로 이 작가님의 조언을 듣고 한번 try 해보고, 어쩔 때는 또 이 책의 어떤 부분을 보고, 어, 나한테도 적용해보고, 이런 식으로, 어, 저에게 일단 적용해 봤어요. 음.
제가 이제 이 문화기획 Chang hyosun이라는 타이틀로 이제 강의를 할 때 엄마의 행복이 사회적 가치이다, 이런 문구를 자꾸 쓰는데, 그 이유는 엄마가 건강하고 행복하면 그 마음을 다해 아이도 온전하게 건강하고 행복하게 만들어줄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했거든요. 음, 그렇게 글쓰기가 아, 한 삼 년 지속이 되고 올해 책을 두 번 내면서, 아, 물론 저는 <laughs> 글을 아주 잘 쓰는 작가는 아니에요. 하지만 일단 많이 다듬으려고 노력했고, 책을 쓰면서 제 생각을 또다시 정리하려고, 음, 또 노력했던 과정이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글을, 음, 그런 과정에서 저는 글을 좀 오픈해서 블로그에 많이 썼었고, 물론 노트북에 저만 보는 글들도 굉장히 많았는데, 음, 조금 남들에게 읽혀지는 글을 쓰는 게 필요하다고 생각이 되고, 책을 통해서 저는, 음, 책이 나옴으로써, 어, 굉장한 성취감을 느끼게 되었거든요. 그러면서 아, 나는 이런 걸 느끼고 싶었구나. 이게 내가 찾던 행복이었구나. 근데 결국은 그게 제 안에 있던 거를 끄집어내서, 음, 다시 발견하는 계기였거든요. 책을 쓰면서. 그래서 저는 많은 엄마들에게, 어, 중심이 너무 흔들릴 때, 아이를 키우다가 힘들 때가 많잖아요. 저도 뭐 책을 두 번 써도 또다시 그런 <laughs> 어, 해결해야 될 문제가 나왔을 때 흔들리는데, 예전보다는 감정이 막 이렇게 들쑥날쑥하지 않고, 아, 일단 화를 냈어도, 아, 내가 화를 냈네? 잠깐만. 이때 내가 뭐 어떻게 해야 되지? 조금 생각해보는 그 공간이 생긴 것 같아요. 여유가. 음, 그렇게 <laughs> 다행히, 어, 나이를 먹으면서 조금씩 지혜로워지고 있습니다. 음. 책은, 음, 한 가지 방법인 것 같아요. 요새는 뭐 인디 밴드, 인디 음악, 인디 영화 뭐 이렇게 유튜브 영상도 저는 각자의 개성을 담는 인디 영상물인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저도 <laughs> 열심히 촬영하고 있고요. 이렇게 자기만의 색을 표현하는, 음, 우리나라가 되었으면 좋겠어요. 음, 그동안은 기존의 방식대로 또 조금 더 상업적인 거에 포커스를 맞췄다면, 이제는 자기만의 색깔을 얘기하는 시대가 점점 올 거라고 저는 믿거든요. 그래서 저희가 별별수다라는 글의 제목을 쓴 이유도 숨겨진 이런 엄마들의 재능이 다시 반짝반짝 빛나기를, 엄마들도 존재로서 다시 한번 인정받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별별수다라는 제목을 만들게 되었습니다.
현재 저희 책 별별수다는 인디펍 음, 이라는 온라인 서점에서 판매하고 있고요. 어, 음, 조만간에 아무래도 알라딘에 입고가 되지 않을까 합니다. 어, 여러분이 많이 읽어봐 주셔서 감사하고요. 음, 저는 건강한 사회가 되려면 자기 자신의 마음을 잘 알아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그리고 그거를 알아가는 과정에 글쓰기가 많이 도움이 되는 것 같습니다. 특히 저에게는요. 오늘 여기까지 이야기하고요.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감사합니다.